금값, 대체 왜 오르는 걸까요? 세계 금융의 심장 뉴욕. 지난 12월 31일 뉴욕의 상품거래소에서는 금 1온스 약 31g의 가격이 1,400달러를 넘는 강세를 보이며 마감됐습니다. 뉴욕 47번가 보석거리. 연말연시 특수를 누려야 할 시기지만 오히려 한산합니다. 뉴욕에서 금은방을 운영하고 있는 김영수 씨 부부. 30년 동안 이 일을 해오면서 금값이 이렇게 오른 것은 처음이라고 합니다.
아, 글쎄 1000대 올라갈 때 상당히 좀 쇼크를 받았죠. 왜냐하면 1000대라는 거는 상당히 좀 어려운 800대, 올시크대 800대인데 800대까지는 올라가겠지만 1000대까지는 넘지 않을 것이라고 많은 전문가들이나 또 우리 이 업계에서 종사하는 분들인데 무난히 1000선대를 넘어가더라고요.
1980년의 금값 상승은 중동의 정세 불안으로 인한 일시적인 현상이었지만 2000년 이후의 금값은 지속적으로 상승해 심리적 저지선인 1000달러를 뚫고 급기야 1400달러를 넘어섰습니다.